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을 노래하며 그 사랑 안에 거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뜻대로 살겠다고 하는 다짐을 우리 입술의 고백으로 삼아 올려드리며 한 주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입술의 찬양에 머물지 않고 우리 삶의 노래가 되고 또 다른 누군가가 우리의 삶을 통해 듣는 세상의 노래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으니 그 말씀을 통해 깨달음과 우리 마음판에 새겨주심과 생각나게 하시는 은혜를 주사 말씀을 통해 만들어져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로 세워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그리스의 철학자 플라톤이 쓴 책인 국가론 제칠 장에는 우리가 많이 들었던 그러한 이야기가 하나 들어있는데요. 바로 동굴의 비유입니다. 그 비유의 내용을 이해를 위해서 잠깐 소개하면 이렇습니다. 바위섬에 동굴이 있는데 이 동굴은 깊고 끝은 벽으로 막혀 있으며 동굴 끝에는 죄수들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들의 얼굴은 동굴 벽 쪽을 향하도록 쇠사슬에 묶여 있었습니다. 동굴 바깥에는 태양이 뜨고 달이 뜨고 화려한 세상이 펼쳐져 있었지만 죄수들은 평생 동굴의 벽만 봐온지라 자신들의 등 뒤로 빛이 들어와 만들어 놓은 투영된 그림자가 세상이자 우주인 것으로 확신하며 지내고 있었던 사람들이죠. 즉 실제 모습이 아닌 형상화된 모습이나 비친 모습이 진실이라고 믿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기들이 본 것은 바로 등 뒤에 햇빛이 비쳐 동굴 벽에 비춰진 그 그림자가 전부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중 한 사람의 죄수가 우연히 쇠사슬을 풀고 동굴 밖으로 나갑니다. 하지만 동굴 밖 빛이 눈이 멀 정도로 너무 강해 밖으로 나가는 것이 두려웠죠. 그래서 자신이 평생 갇혀 살아왔던 동굴 안 현실로 다시 돌아옵니다. 하지만 그는 결국 호기심을 이기지 못하고 다시 동굴 밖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밖에 나가보니, 그리고 눈을 떠보니 세상에는 양, 소, 사람, 들판, 해, 달, 별들이 찬란하게 비치고 비춰져 있었습니다. 그는 그동안 자신이 보아왔던 것이 실은 거짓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빨리 돌아가 동료들에게 진실이라고 믿고 있는 것이 거짓이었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애타는 마음으로 동굴로 돌아가 동굴에 갇힌 죄수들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나가보니까 세상에는 해가 뜨고 달이 뜨고 동물과 식물과 사람이 함께 어우러져 살아가는 아름다운 곳이라고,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것은 거짓이고 허상이라고 그렇게 계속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동굴의 죄수들은 그의 말을 전혀 믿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동굴에 갇힌 자들이었고 그들이 봤던 것은 일평생 그것이 다였기에 도저히 밖에 나왔다 돌아왔다고 뭐 돌아와서 전하는 그의 말을 믿을 수가 없었던 거죠. 아, 아무리 말해도 믿어주지 않는 답답함. 플라톤은 이 비유를 통해서 철학자와 교육자의 역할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얘기하고 싶어 합니다. 바로 철학자와 교육자의 역할은 바로 이 동굴 속에 있는 무지한 죄수들에게 세상의 진실을 알려주어 어두운 동굴 밖으로 나와 세상의 참된 것을 이해하게 만드는 것, 이것이 바로 철학자와 교육자의 역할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물론 이 글은 기독교 신앙을 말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동굴의 이야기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참으로 많은 부분에서 생각의 여지를 제공해주는 글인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역시 우리만의 동굴에 갇혀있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진정으로 봐야 되고 알아야 되고 깨달아야 할 것을 경험하지 못한 채 우리가 보고 아는 것이 다인 것처럼 세상을 살아가는 안타까운 모습이 저와 여러분들 속에도 우리의 삶 속에도 여전히 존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을 통해 만나는 엘리야도 바로 이 동굴에 있습니다. 실제적 상황으로도 그는 동굴에 들어와 앉아 있었고요. 그런데 그것보다 더욱 심각한 것은 그는 지금 자신의 동굴에 갇혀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는 자신의 동굴에 갇히게 되었는가? 그 위대한 엘리야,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성경에서 엘리야 그러면 그가 기도한 즉 하늘이 열리고 그가 기도한 즉 하늘이 닫혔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위대한 인물로 소개되어 있지 않습니까? 갈멜산에서의 전투는 어땠습니까? 바알과 아세라 신을 섬기는 팔백오십 명의 그 신을 섬기는 자들과 무려 팔백오십 대 일의 싸움에서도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맞서 승리를 쟁취했던 그 바로 엘리야 아닙니까? 그런데 왜 엘리야는 지금 동굴 깊은 곳에 숨어 있고요, 더 안타까운 것은 자기가 만든 깊은 삶의 동굴 속에 숨어 그렇게 주저앉아 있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을 잘 살펴보면 엘리야는 자신의 하나님을 향한 열심과 신앙을 하나님께서 모른 척 하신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향해 열심을 냈고요. 그 결과 놀라운 성취를 이루었건만 따라오는 것은 칭찬과 격려, 그리고 그토록 소망했던 이스라엘의 회복이 아니라 그럴수록 아합과 이세벨로 인한 박해는 더욱더 심각해져 갔고요. 이세벨은 심지어 엘리야를 죽이겠다고 결심하게 되고 온갖 방법을 동원하여 그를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 있는 것, 바로 생명의 위협까지 느끼게 된 상황, 그것이 바로 엘리야가, 아, 닥, 엘리야에게 닥쳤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그의 삶의 거처를 떠나, 아, 광야로, 그리고 광야를 거쳐 광야 끝 동굴 속으로 몸을 피신해 있었던 거고, 바로 그와 더불어 그는 인생의 깊은 수렁에, 신앙의 수렁에도 빠져 들어갔던 것이 오늘 본문에서 만나고 있는 엘리야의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동굴 속에 앉아있는 그런 엘리야를 찾아오신 장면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동굴 밖으로 나오라고 엘리야를 초청하셨습니다. 절망의 동굴, 낙심의 동굴, 혹은 자기 연민, 자기 의의 깊은 동굴로부터 나오라는 하나님의 콜링, 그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엘리야는 왜 속히 그 동굴로부터 나와야만 됐을까요? 하나님께서 동굴 밖으로 급히 나오라고 부르시는 이유가 뭘까? 오늘 이 엘리야를 불러내시는 그 음성을 통해 오늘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어떤 음성을 들려주시는가 동시에 듣는 복된 이 아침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엘리야가 속히 동굴로부터 나와야 하는 이유, 첫째는요, 그래야만 정확하고 분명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분명하고 정확한 하나님의 음성은 동굴 안에서는 들려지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동굴 체험을 해보셨나요? 동굴에 갇혀 있으면 자신의 소리, 자신의 외침만이 메아리쳐 자신에게 들려올 뿐입니다. 마치 플라톤의 비유에 나오는 태어나서 단 한 번도 바깥을 구경하거나 경험하지 못하고 벽만 보고 살았기에 그 벽에 비친 것들이 실상이고 진실이고 모든 것이라고 생각하는 그 편협함과 허접함으로부터 벗어날 수가 없는 거죠. 자신의 생각, 경험, 익숙함의 동굴에 갇히면 우리 역시 플라톤의 동굴에 등장하는 그와 같은 삶을 살 수밖에 없게 되는 것입니다. 제가 전도사 시절 상담학교를 한 이 년 정도 다닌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 학교를 입학하기 위해 먼저 그 상담학교 입학 전에 시험을 봤는데요. 많은 항목의 시험지가 주어졌고 그 시험지를 세 시간에 걸쳐서 풀어 제출하고는, 그리고 그 시험지를 갖고 어, 내가 써낸 시험지를 갖고 소장과 면접 면담을 거쳐 상담자의 자격이 있는가를 판별받고 입학하는 그런 절차를 거쳐 상담학교에 입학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제가 쓴 답변서를 검토하는 시간이 됐죠. 소장이 제가 쓴 그 답변서를 먼저 쭉 검토해 받고, 검토하고 그리고 저를 불렀는데 그분이 그러대요. 전도사님은 정말 균형 잡힌 신앙과, 신학과 좋은 상담가로서의 분별력을 지니셨군요. 좋은 상담가가 되시겠어요. <laughs> 굉장히 뭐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런데 그 소장이 그런데요. 그러니까 앞에는 약을 친 거죠. 그리고 진짜 하고 싶은 건 지금부터 하는 거죠. 그러면서 제가 풀어 제출했던 한 문항을 보여주면서 여기에 보면은 전도사님의 특징이 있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어떤 사회적 이슈에 대한 부분이었는데 그 구절을 한번 같이 보자고 해서 봤더니 그 문장에는 유난히 절대로 라는 단어가 많이 쓰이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도 모르게 절대로라는 단어, 그러니까 어떤 문제가 주어졌을 때 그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상담하겠는가, 그럴 때 저는 유식한 신학의 모든 지식을 동원해 절대로 안 된다, 절대로 이건 허용 안 된다, 이렇게 막 답을 써냈던 것 같습니다. 그 문제를 보면서 소장이 얘기를 했어요. 절대라는 단어는 사람의 언어가 아닙니다. 사람이 사람을 향하여 절대로라는 단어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절대로라는 단어를 쓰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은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이런 말씀을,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했던 얘기가 저에게 있어서 들었던 말 중에 저에게 참 많은 영향을 미쳤던 한마디가 됐는데, 절대로라는 단어가 쓰여지면 상담은 깨집니다. 절대로라는 단어가 사용되는 순간 상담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저에게는 정말 큰 충격적인 말이었습니다. 어, 저는 그래서 기회가 있을 때마다 이 고백을 함께 나누곤 합니다. 저도 모르는 사이 저는 제가 만든 편견과 아집과 독선의 함정, 즉 동굴에 갇혀 있었던 것을 보여줬던 말이었기 때문입니다. 신학을 하고 나서 조금 더 알게 됐다고, 내가 조금 더 신학적 지식을 갖게 됐다고 어느덧 저는 절대라는 동굴을 만들어 놓고는 그 속에서 그걸 가지고 사람들을 판단하고 분별하고 정죄하는, 혹시 내가 누군가에겐 하나님 노릇을 하고 있는 것 아니야? 하는 두려움을 느끼게 만들었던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 저는 사람과의 대화 속에서요, 절대로라는 말을 안 쓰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 절대로라는 단어 속에는 누군가를 품을 수 있는, 이해할 수 있는 여지는 전혀 없습니다. 다 사라지고 맙니다. 그래서 절대로라는 말을 쓰려면 모든 것에 대해서 완벽하게 알고 모든 것을 판별하고 분별하여 가장 확실한 답을 줄 수 있는 사람만 절대로라는 단어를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절대로라는 단어는 우리가 쓸 수 있는 단어가 아닙니다. 그것은 오직 쓰실 수 있는 분은 한 분뿐이십니다. 하나님.
그분만이 이 단어를 쓰실 수 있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신앙은 나의 절대를 가지고 다른 사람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절대를 가지고 나를 바꾸는 과정입니다. 나의 절대로 다른 사람을 내 속에 가두는 과정이 아니고 하나님의 절대 앞에 나를 세워 끊임없이 나를 바꿔가는 과정, 그것이 바로 신앙의 과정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기준은 바로 우리가 유일하게 절대라고 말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만이 우리가 우리 자신을 세워 고쳐나가는 유일한 푯대가 돼야 되는 거죠. 그러기 위해 우리는 내가 갖고 있는 생각, 내가 붙들고 있는 기준, 내가 만들어 놓은 틀을 깨고 나와 동굴로부터 나와 부지런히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는 그 훈련을 저와 여러분들은 끊임없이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만 비로소 진정한 내가 발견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유명한 종교개혁가 칼빈은 하나님을 만나야 진정한 내가 보입니다. 하나님을 만나야 진정한 나를 만날 수 있습니다 라는 유명한 고백을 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깊은 동굴 속에 잠들어 있는 엘리야를 깨우셔, 깨우셔서 동굴 밖으로 나오라고 말씀하십니다. 혹시 저와 여러분들도 스스로가 만든 그 동굴 속에 깊게 자리 잡고 앉아 계신 것은 아닙니까? 엘리야를 부르는 그 음성을 통해 우리도 동굴 밖으로 나오는 용기를 갖고 하나님 앞에 서시는 복된 이 아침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동굴로부터 나와야 되는 두 번째 이유는 그래야만 멀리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동굴을 나와야만 분명한 방향이 보이고 가야 할 분명한 지점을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등산을 하다 보면 등산을 했던 분들이 하는 권면이 이렇게 그들이 주는 뭐 교훈이 있어요. 등산하다 길을 잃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기저기 두리번거리면서 어디가 길인가 길을 찾게 혈안이 되면 필시 길을 잃습니다. 그래서 등산가들은 길을 잃으면 위로 올라가라, 정상으로 올라가라 라고 권면을 해요. 정상에 서서 다시 주변을 둘러보는 거죠. 그러면서 아, 내가 가려고 했던 마을이 저기 있구나. 그러면 어떻게 가야 되는구나. 정상에 서야 보인다는 거예요. 그런데 정상에 서지 않고요, 그 자리에서 두리번거리면서 길 같은 곳을 계속 찾아 헤매이다 보면 필경 길을 잃게 되고요, 결국은 낙오하게 된다라고 경고를 합니다. 성경에는 눈을 들라는 표현이 참 많이 등장을 해요. 아브라함에게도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말씀하셨고요, 모세에게도 그러셨고 여호수아에게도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특별히 시편을 읽어보면 시인, 많은 시인들은 눈을 들라, 눈을 들었다, 눈을 들라는 표현을 참 많이 사용하며 요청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요청들은 실제로 우리의 육신의 눈을 들라는 그런 권면일 수도 있지만, 여러분, 사실 우리 육신의 눈으로 보는 것은 한계가 있죠. 늘 우리의 시계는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강원도에서 군생활을 했습니다. 아, 그 군생활하는 중에 제 바로 위에 고참이 한 사람이 있었는데 참 착했어요. 그리고 참 순박했던 분입니다. 그런데 조금 답답했어요. 그래서 고참들에게 핍박을 많이 당했어요. 고참들이 사람은 착하고 그러니까 진실하니까 뭐 그렇게 막 혼내는 건 아니고 쥐어박으면서 야 임마, 넌 왜 이렇게 꽉꽉 막혔냐? 그러면은 그분이 이런 대답을 하기도 했습니다요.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요. 저는 일어나서 잘 때까지 앞에도 산, 뒤에도 산, 옆에도 산, 산밖에 보고 자란 적이 없기 때문에 저는 그 이상을 볼 수 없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이런 대답을 했어요. 그분은 강원도에서 태어나신 분이에요. 산골에서 태어나신 분입니다. 그래서 문을 열고 앞을 보면 산이래요. 그래서 다시 밖에 나가서 기지개를 펴고 뒤를 봐도 산이래요. 옆을 둘러봐도 산이고요. 더 이상 본 적이 없다. 그리고 내 경계를 벗어난 적도 별로 없습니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이렇듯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육신의 시력으로는 한계가 있고요. 또 여러 가지 장애물로 인하여서 늘 제한되는 것이 우리 육신의 시계의 한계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눈을 들어보라고 하시는 것은 단신의 육신의 눈만을 들어 사방을 둘러보라고 하시는 그 말씀에 제한되진 않을 거예요. 우리의 동굴에서 나와 하나님의 그 무한하고 영광스러우며 지혜로우시고 세계와 열방을 다스리고 섭리하시는 그 하나님을 보라 하는, 더 멀리 볼 것을 요청하시는 하나님의 요청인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동굴에서 나와라, 주저앉아 있는 요, 요 엘리야에게 계속 얘기하지만 엘리야는 주저해요. 끊임없이 변명해요. 끊임없이 변명합니다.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 그렇게 열심히 말할 때는 모른 척 하시는 것 같더니 이제 와서 왜 나오라고 하세요? 라고 말하는 것 같아요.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엘리야를 다스, 엘리야를 뭐 이렇게 또 설득하시고 또 엘리야 계속 말씀하셔서 결국 동굴 앞에 서요. 그럴 때 엘리야가 동굴 밖에 나와서도 똑같은 얘기를 또 해요. 내가 하나님에 대해서 그렇게 열심히 그 득심할 때는 가만히 계시고 모른 척 하시더니 이제 또 왜 저를 어, 나오라고 말씀하십니까? 라고 이야기하며 불평하고 있는 엘리야를 보게 됩니다. 여러분, 동굴 앞에 섰을 때 그의 앞 펼쳐지는 세계를 바라보셨을 때야 하나님께서는 비로소 엘리야에게 말씀하시고 시작하십니다. 장차 당신이 하셔야 될 일, 그리고 그 일을 위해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요구하시는 것, 부탁하시는 것들을 비로소 들려주기 시작을 하시죠. 자신의 세계에 갇혀 자신의 동굴에 갇혀 있는 엘리야는 역사를 주관하시고 모든 것을 지금까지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광의를 전혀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자신이 만들어 놓은 자신의 동굴에 갇혀 오직 나만 남았다고, 아무도 내 곁에 없다고, 하나님도 나를 모른 척하지 않으셨냐고 불평하는 모습, 동굴 속에 들어있었던 엘리야의 모습이고 그는 그 늪에 빠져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동천교회는 역사가 깊고 아, 그러다 보니까 모든 면에서 안정적이고 아, 오랜 경험과 세월이 쌓아놓은 풍부한 유산을 간직하고 있는 교회입니다. 아, 그것은 아, 세워진 지 얼마 안 된 교회나 신앙의 연륜이 짧은 분들은 결코 누릴 수 없는 혜택을 사실 이 교회 여러분들은 누리고 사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때론 동굴이 되기도 해요. 무언가를 시도하고 계획하고 실행하려면 자꾸 과거의 경험이 나오고 지금까지 해왔던 습관들 그리고 익숙했던 것들에 안주하려고 하는 상이한 것, 지금까지 다른 방식에 대해서는 저항하려고 하는 모습으로도 나타날 수 있는 위험성 역시 함께 지니고 있는 것이 어찌 보면 오래된 교회가 갖고 있는 특징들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렇, 그러면 엘리야처럼 자신의 의에 빠져 오직 나만 남았다고 항변하는 그런 어리석음을 보일 수도 있고요. 또한 그것이 자신의 뜻대로 움직여주지 않는 것 같을 때는 하나님을 향해서도 노를 발했던 엘리야처럼 불평과 원망으로 나아갈 수 있는 여지도 함께 담고 있는 것이 오래된 교회가 갖고 있는 특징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생면부지의 땅 가나안에서 함께 나왔던 롯과도 결별하고 이제 마음도 허전하고 그리고 낙심하고 어디로 가야 될지 무엇을 해야 될지 상심해 있는 아브라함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아브라함에게 제일 먼저 요청하신 것이 뭔지 압니까? 눈을 들어 사방을 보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그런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셔서 하셨던 첫 번째 요구였습니다. 여러분, 눈을 들어 온 세상을 보니까 그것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시리라 약속하신 땅인 것을 비로소 알게 됐고요. 그리고 눈을 들어 사방을 보니까 어디로 가야 될지를 알게 됐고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용기를 내서 그 길을 걸어갈 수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심으로 우리를 향해 마련하시고 펼쳐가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위대한 꿈을 저와 여러분들도 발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너무 익숙했던 것들, 관습, 습관, 그리고 우리의 경험 속에 우리가 견고한 동굴을 만들고 그 안에 앉아 있다면 하나님의 역사를 제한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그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정말 보고 싶어 하시는 것을 보지 못하는 그런 한계에 스스로를 가두어 둘 수도 있습니다. 오늘 그런 저와 여러분들을 동굴 밖으로 나오라 초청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분명히 듣는 귀한 이 아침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왜 우리는 동굴에서 나와야 되는가? 셋째는 그래야만 다시 사명자의 길을 걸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동굴에서 나와야만 가능해요. 자신의 동굴에 갇혀 있으면 자신의 소리만이 메아리쳐 들려올 뿐입니다. 자신의 경험에 속박에 갇히게 되고요. 자신의 지혜와 지식의 한계에 머무를 수 있는 소지가 너무너무 아, 다분해집니다.
여호수아 삼 장에는 이스라엘이 여호수아의 인도하에 요단강을 건너는 장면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 장면을 여호수아 삼 장 십사 절 십오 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백성이 요단을 건너려고 자기들의 장막을 떠날 때에 제사장들은 언약궤를 메고 백성 앞에서 나아가니라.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라고 그때의 환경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기 위해 요단강 앞에 세우셨습니다. 요단강, 그리 큰 강이 아닙니다. 가서 봤던 강이요, 물도 그리 많지 않아요. 아, 건기가 되면요, 거의 바닥이 드러날 정도로 물이 급격히 줄고 쉽게 걸어갈 수도 있는, 아, 걸어, 걸어서 건널 수도 있는 그런 강입니다. 그런데 우기가 되면 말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우기가 되면 벌건 흙탕물이 빨, 빠른 속도로 넘실대며 위압감을 주며 흘러내립니다. 유대 땅의 특징이 있는데요, 깊은 계곡이나 강은 전부 그 한꺼번에 내린 비가 만들어낸 길이에요. 그러니까 빗길, 그것이 그 큰 강을 만들 정도로 내린 비는 엄청난 양이 쏟아지고요. 그래서 그 비에 갇히면 사람은 목숨을 잃기도 해요. 아, 여러분, 그래서 요단강은 언제 건너는 것이 유리합니까? 건기에 건너야죠. 우기에는 그 길을 건너려고 엄두를 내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가 여호수아 삼 장에 보면 하나님은 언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요단강 앞, 요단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라 라고 인도하셨다고요? 우기예요. 그래서 십오 절에 보니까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뭐가? 물이 언덕을 타고 범람하는 시기, 그 시기가 바로 우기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바로 그 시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요단강 앞으로 인도하셨고, 그리고 명령하시기를 건너라 라고 명령을 하신 거죠. 왜 그러셨을까? 단순히 이스라엘의 믿음을 시험하기 위해서였을까요? 여러분, 아니에요. 그 단서가 바로 십오 절입니다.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바로 이스라엘이 요단을 건너기 위해 그 앞에 도달한 시기는 가나안 땅의 추수 때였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넘실거리는 그 물때에 맞춰 요단에 인도하셔서, 그래, 이제 니들이 믿음이 좀 컸나 안 컸나 내가 테스트해 보겠다 라는 의도로 그곳에 인도하신 게 아니다 라는 것이 성경 기록자의 의도가 가고 있는 자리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요, 그 땅의 풍요로움으로 내 백성을 먹이시고자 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이 가장 풍요로울 때, 그 땅의 곡식이 익어갈 때, 모든 것이 열매를 맺을 때, 그때에 맞춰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땅으로 인도하신 거고, 그리고 들어가라 명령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을 테스트하기 위함이면 모든 것을 다 열어놓으시고 들어가라 말씀하셨을 리가 없겠죠. 생각을 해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기에 물 좀 건너기 쉽다고 하나님께서 그때 인도하셔서 건너가라, 건너가기 쉬웠겠죠. 그런데 그 땅은 황량해요. 먹을 것도 없고 그 땅은 사막이고 그 땅은 또한 광야지대입니다. 그러니 얼마나 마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상심하고 낙심했겠어요. 하나님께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의 길을 걸을 때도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께서는 그 걸음까지 재시면서 그 땅이 가장 풍요로울 때 내 백성을 가장 풍족히 먹일 수 있는 그때를 계산하셔서 요단강 앞에 이르게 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여호수아를 통해 보여주셨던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고, 하나님은 내 백성을 축복의 시간에 맞춰 그 발걸음을 인도하고 계셨던 것을 알게 되는 거죠. 여러분, 엘리야는 자신을 죽이고자 하는 이세벨의 흉계를 피해 남쪽 유다 나라로 도망을 가요. 그리고 사람들이 거주하는 곳을 떠나 광야로 광야로 흘러 들어갔습니다. 마치요, 요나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점점 멀어지고자 했던 것처럼 그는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서 어찌 보면 홀로 남겨진 것처럼 그는 그 홀로 남겨진 모습으로 터벅터벅 더 깊은 곳으로 깊은 곳으로 그렇게 발걸음을 옮기고 있었던 엘리야. 그리고 작은 로뎀나무 하나에 의지한 채 죽기를 구했던 엘리야. 정말 자신의 처지가 죽는 것이 사는 것보다 못하, 죽는 것이 오히려 낫다라고 고백할 정도로 처참한 자기의 고백을 토로하고 있었던 것이 엘리야의 모습이셨어요. 여러분, 그런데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그를 찾아가셨어요. 그래서 때로는 어루만져 주시기도 하시고 마른 목을 축이게도 하시고 또한 이런저런 방법으로 그의 배고픔을 다 채워주시기도 하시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들려주신 음성이 있어요. 그게 뭔지 압니까? 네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네가 갈 길을 다 가지 못할까 하노라. 하나님의 기대는 그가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더 위대한 일에 쓰임받기를 원하시는 건데, 엘리야는 자기 속에 갇혀서 나는 끝났다고, 하나님은 더 이상 내게 관심도 없는 것 같다고, 내가 열심히 있을 때도 하나님은 나를 모른 척하는 것 같다고 자기의 동굴에 깊이 갇혀 여, 아, 엘리야는 이 하나님의 거대한 계획을 보지 못하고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그런 엘리야, 동굴 속에 머물면서 죽기를 구하는 엘리야, 하나님은 그를 동굴 밖으로 구해, 구해, 불러내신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펼쳐가실 위대한 역사를 다시 설명했죠. 그리고 엘리야에게 네가 할 일이 이거야 라고 다시 들려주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계속 말할, 말씀하신 것은 네가 갈 길이 멀단다, 네가 갈 길이 멀단다 먹여주시고, 그리고 또한 그를 감싸 안아주시고, 그리고 되게 그의 용기를 주시고, 그러면서 다시 사명자의 길에 세워주셨던 분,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서지 않으면요, 넘실대며 위협하며 흘러가는 강물만 보일 뿐입니다.
하나님 앞에 서지 않으면요, 시설이 시, 서슬이 시퍼런 눈으로 위협하며 달려드는 이세벨만 보일 뿐이에요. 그런데 우리의 눈을 들어 내 동굴에서 빠져나와 하나님을 바라보기 시작하는 순간 하나님께서 오늘 나를 세우셨고 내게 무엇을 원하시고 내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 비로소 길이, 방향이, 그리고 해야 될 일이 보이기 시작을 해요. 그런데 그것이 내 동굴 속에 머물러 있어서는 절대로 기억할 수도 없고 또한 찾을 수도 없고 발견할 수도 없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엘리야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이 보여주고 계신 것이지요. 엘리야는 자신의 동굴에서 나오고서야, 그 하나님 앞에 서서야 자신이 가야 될 길을 분명히 보게 됐습니다. 떠나온 주곡, 사명의 자리, 내가 서 있어야 될 자리가 어딘가를 확인받게 됐죠. 그래서 하나님을 만났을 때 그는 다시 광야를 거쳐 그의 사명자의 자리로 돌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동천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어디에 서 있나요? 혹시 우리도 동굴 속 깊은 곳에 주저앉아 불평하고 원망하며 그렇게 서 있는 것이 혹시 우리의 모습은 아닙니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동굴 밖으로 나오라. 그래야 내 음성이 들린단다. 그래야 내가 하는 일을 볼 수 있단다. 그리고 나와 함께 이 사명을 감당하자고 그렇게 요청하고 계십니다. 오늘 그 음성을 듣고 우리 삶의 한계를 지나 하나님의 위대함에 이를 수 있는 아름다운 발걸음을 내딛는 귀한 아침, 오늘 이 아침 저와 여러분들의 아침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